발바닥 사이를 펼쳐 손으로 발등을 나눠 잡고 마시는 호흡에 골반과 가슴을 전방으로 기울여 팔꿈치 굽히며 내려갑니다. 앞쪽으로 쏟아지는 전방의 흐름이 강하신 분들은 좌골뼈를 뒤로 아래로 누르듯이 체중심 자체가 너무 발 쪽으로 실려있지 않을게요. 좌골이 바닥에 잘 닿았으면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내려갑니다. 계속 부드럽게 호흡하면서요. 반대로 무릎이 많이 들려서 내려가는 것이 힘드신 분들은 내쉬는 숨마다 뒤꿈치와 뒤꿈치가 서로를 저항하는 힘을 써주세요. 발바닥 사이를 더 활짝 펼치고 뒤꿈치끼리 서로 밀어낼 때마다 무릎은 바닥과 더 가까워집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가슴과 명치가 발바닥과 가까워질 수 있게 이마는 발보다 멀리 내려가 보려 하고 쇄골이 좁아지지 않게끔 양쪽 어깨를 살짝 들어줍니다. 골반 자체를 너무 스트레칭 하듯이 과하게 밀지 말고 새끼 발날 부분이 바닥을 밀어내면서 허벅지의 외회전 방향을 인지해 봅니다. 골반 안쪽과 허벅지 안쪽에서 뜨끈하게 올라오는 열감도 한번 느껴봅니다.